딸만 둘 낳았다고 시어머니가 정관 복원 얘기 꺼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워킹맘이자 두 딸을 키우고 있는 며느리입니다. 두 딸 낳고 우리 부부는 가족 계획을 여기까지로 정리했어요. 그래서 남편도 자발적으로 정관수술을 받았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이제 아들 하나쯤 낳아야지. 그래야 대가 끊기지 않지.
웃어넘기려 했지만 며칠 뒤엔 남편에게 복원수술 상담하라고까지 하셨습니다. 남편도 그때부터 점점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조심스레 묻더군요.
혹시 당신도 아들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내가 아들 못 낳았다고 해서 부족한 아내라도 되는 걸까요? 결정적으로 시어머니가 다시 전화를 걸어 말하셨어요.
큰아들 집인데 장손 하나는 있어야지. 딸만으론 체면이 안 선다.
그 말을 듣고 저도 더는 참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아직도 아들 낳아야 대가 이어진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생각이 자꾸 사람 마음을 다치게 만든다는 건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어요? 그 말에 시어머니는 말없이 전화를 끊으셨고 그 뒤로는 아무 말씀도 없으십니다. 여러분, 딸만 낳으면 부족한 엄마인가요? 같은 고민 겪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